미국 시간으로 사월 삼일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는 오버워치 핵 개발자에 대한 저작권 침해 소송에서 승리했습니다. 미국 법원은 핵 개발사 보스랜드 측에 팔백오십만 달러 이상의 손해배상을 명령했습니다. 관련된 소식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국내 핵 개발자에 관한 소식입니다. 국내 핵 개발자 두 명이 경찰에 검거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관련된 기사 살펴보았습니다. 오버워치는 발매 후 피씨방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며 인기몰이를 하였지만 지난 일 년간 불법 프로그램, 즉 핵을 사용하는 유저가 급증하면서 많은 유저들이 고통받아 왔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월 블리자드는 독일의 핵 프로그램 개발사 보스랜드에 대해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이것은 오버워치 서비스 이후 핵 개발사에 대한 블리자드의 첫 법적 조치인데요. 보스랜드라고 하는 회사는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가 개발한 게임들과 관련된 핵들을 개발하고 배포하고 있었습니다. 회원들은 월 정액제로 이것들을 이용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었는데요. 블리자드 측은 매출과 명성에 손해를 받기에 손해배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주장을 하였고, 이에 보스랜드 측은 이런 소송은 익숙하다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사월 사일 토렌토 프리키에 올라온 기사에 의하면 치열한 법적 공방이 이루어진 끝에 블리자드는 저작권 피해 재판에서 승소하였습니다. 법원은 보스랜드 측에 저작권 피해 배상액으로 약 팔백오십만 달러, 한화로 약 구십오억 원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불하라며 블리자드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에 보스랜드의 씨이오 즈웨턴 레스트리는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미국을 자사의 핵 프로그램 판매 시장에서 제외시켰습니다. 이어 재판 결과가 어떻게 되든 핵은 미국 밖에서 널리 보급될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동안 고통받던 핵 유저들은 정의가 실현되었다며 기뻐하고 있지만 핵을 판매하는 회사보다 불법임을 알고 사용하는 몇몇 유저들의 준법 정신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오버워치가 앞으로 꽃길만을 걷길 바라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관련된 기사는 더보기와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이어서 국내 핵 개발자에 대한 소식입니다. 연합뉴스에 의하면 한국 시간 기준으로 지난 사월 사일 불법 프로그램인 게임 핵 개발자가 경찰에 붙잡혔다고 합니다. 핵을 개발 및 배포한 이모군과 김모씨는 지난해 유월부터 직접 만든 게임 핵을 판매하여 일억 사천만 원을 챙긴 혐의로 붙잡혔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모군은 십 대로 밝혀져 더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멋있어 보이기 위해 핵을 개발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인터넷 사이트를 개설해 사람들에게 판매했다고 밝혔습니다. 핵의 종류에 따라 칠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의 가격에 판매되었으며 구매자가 천 명에 달한다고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피의자들은 관련 핵 프로그램 판매 사이트가 더 있다며 진술하였고 경찰은 해당 사이트들을 상대로 수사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은 해외 커뮤니티 사이트에도 전해졌고 블리자드의 승소 소식과 더불어 유저들의 환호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핵 유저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핵을 판매한 사람과 더불어 핵을 구매한 사람도 같이 처벌받아야 하지 않을까요?
핵과 관련된 사건이 이렇게 일단락되는 걸로 보이지만 아직 오버워치에는 많은 문제점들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문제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아실 분들은 다 아실 아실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